일로 오냐?
옥상에 사람 있는데?
저를 포착했다.
저 죽었어.
뭐야?
하나 쓰러짐.
공격받는 중.
마무리. 뒤에 하나 더, 뒤에 하나 바로.
아.
계절 수류탄.
오, 씨.
뭐야, 뒤에서 누가 쐈는데? 우리 왼쪽에 많았는데?
네, 누가 쏘긴 쐈어요.
아, 근데 이거 발에도 알면 안될 것 같은데. 양각 잡힐 것 같다. 현상가 잡으러 갔다가.
하나 다운.
쓰러지.
저기 하나.
움직임 포착! 움직임 포착!
엎드렸어.
헤헤.
이거지.
저한테 무인정작이 있어요.
One down. Two down.
Three down.
그러면 제 부활킷이다. 아니네? 어우, 씨. 와, nice였다, 형, 진짜.
H5가.
보인다. 쏠게. 다운.
뒤에 다. 쓰러짐, 쓰러짐.
Nice. 저기 붙을게.
한 명 쓰러져 있어.
아, 저기, 문.
문 여기.
움직임 포착! 이번 거 신경 쓰지 마.
맞았다.
여기 있다. 바로 옆에, 바로 옆에. 하나 다운. 전멸.
Nice.
저 군수품 깔아주실래요?
엎지롱.
헐.
하나 쓰러짐.
카구팔의 맛을 알아버리셨구나.
여기 안에.
오, 이걸 처형?
확실히 필소 good.
옆에 하나
깜빡해지. 쓰러짐.
I'm running. 이거 알파님 잡겠다. 강체 신경 너무 빠르다.
픽. <laughs> 또 의리를 버리지 못하고 살리고 있겠지? 응? 그럴 줄 알았어.
나만 믿으라고.
그땐 버렸어야지.
카구팔로 점프 headshot 갈겼습니다. 빨리 칭찬해 주십시오.
우와.
우와.
쓰러짐.
Nice.
튀어 튀어 튀어. 튀어. 아!
쓰러짐. 전멸. 아, 전멸 안 죽였어요. 핵 같은 애 죽였어요.
네.
바로.
아래 아직도 다 살아있어. 아래쪽에 다 살아있어. 아, 부활 키트.
이대로 이동하자.
부활 기타 저렇게 무섭다니.
아, 몸샷이라니.
<laughs> 자.
차다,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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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갑반대.
너 못 지나간다!
와.
깜빡했어요.
팀전멸.
나이스.
와, 그대로 죽었어.
하나 다운이
그러네.
아,
하나 다운.
아니고.
왼쪽에, 왼쪽에, 왼쪽에! 위, 위, 위! 알파니 앞에 뒤에! 아씨.
여긴 오른쪽이잖아요.
아.
<laughs> 여기 오른쪽이잖아.
왼쪽 봤잖아요.
진행 도와줄게.
<laughs> 올라왔다.
초록평 오던 애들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네.
전멸.
나이스.
오케이.
와, 저기 계속 보고 있게 잘했네. Nice.
예.
Good shot, good shot.
분명수 뭐야? 저쪽에서 날라.
네, 저기 또 있어요.
하나 다운. 제발 쓰게 해줘. 항로가 분명.
내가 써버려야지.
목표 지점 시작해.
공습이다. 여기는 스트라이커 3. 알겠다. 공격을 개시한다.
예.
한 명 쓰러졌고.
아, 저게, 와, 저게 안 죽네?
전멸.
나이스.
나이스. 와.
변성기 어디? 아, 저기 있구나.
전멸.
아, 뭐야. 왜 이렇게 개피야?
뭐야, 혼자 있어요?
아, 머리 맞았어.
있어요. 아, 반짝이 개 많네, 애들. 왜 이렇게 요즘 반짝이 많아?
아, 반짝이들.
쓰러짐.
붙고 싶은데.
갈까요?
아니요, 너무 멀어요. 아, 저거 공수 있었으면 잡았겠다.
아!
오케이. 뭐야, 뒤 내려왔어요?
나이스.
다시 탔잖아. 뭐지?
다른 친구인데? 까메로.
갑박해짐. 쓰러짐.
둘 다 개피? 바로 앞에.
잘 가라.
저가 뭐,
키빈님 바로 왼쪽 아래.
저게 뭐가려 풀리네.
잠시만요. 잠깐만.
쓰러짐.
여기 방탄복이다. 명중 확인.
하나 더 있어요. 아!
뭐.
어디야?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 전멸.
아, 자꾸 살릴걸.
한 명 쓰러졌어요. 돌진 않았을 거. 어우, 씨.
에, 쓰러짐.
씨.
가밖에. 둘 다 가밖에. 뒤에 있는 권총으로 가능?
뭐야? 오!
어디요? 2층이에요?
뭐야, 이거. 벽인데 총알이 관통이 안 됨.
쓰러짐.
아, 벽이 아닌데 막 총알이 다 박힘.
어디 쪽이신 거야?
우와, 미친. 죽을 뻔.
Two down.
어디요? 산 위에요?
여기요.
움직임 포착.
저도 그쪽 붙을게요.
아,
손이 갑바에 2개 남아요.
네, 잠시만요. 이 앞에 붙었거든요.
하나 쓰러짐.
와, 뭐야, 얘.
오케이. 그 패스니 확인.
전혀 안 돼요.
와, 가스 받고 들어왔어요. 이건 솔직히 좀 예상외다.
나였으면 기절.